자, 가볼까요? 지금 몇 분인지 좀 시간 좀 알려줄래?
45분.
45분? 자, 첫 번째, 다섯 개의 실수가 있는데 적당히 배열해서 공비가 1보다 큰 등비수열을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했지. 그럼 가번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면 E는 루트 CD가 되면 그러면 여기 이거 자체에서 아, E는 등차 중항 이렇게 등비 중항 이렇게 읽어낼 수 있어야지. 만약 그게 안 되면 어떻게 하냐면 양변 제곱하면 2제곱은 CD 그렇게 되면 이런 표현 자체가 뭐냐면 등비 중항을 표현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ABC가 등비수열 그러면 A하고 B가 C가 등비수열 그러면 B의 제곱은 AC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이 모양을 보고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건 뭐냐라고 하면 자, 저게 등비수열이다라는 사실을 가번에서 알아가지고 와야 된다. 그럴 때 2가 제곱이 되는 2가 가운데에 있는 거야. 2가 가운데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C하고 D는 순서를 결정할 수가 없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C이거나 여기가 D이거나 이렇게 되고요. 여기 가운데 2를 결정하면 거꾸로 여기가 D가 되고 여기가 C인 거죠. 이해하냐 여기까지? 오케이? 자, 다음 2분의 A하고 그 다음에 D분의 C가 있는데, 오케이? 무슨 얘기냐면 이런 식들이 의미하는 바를 정확하게 이해해야 된다고 알겠습니까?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라고 하면, 자, 얘를 순서로 바꿔준다고 하면 A하고 E의 간격과 C하고 D의 간격은 같아야 돼 이런 얘기야. 자, 간격이 같아야 되는 거야 이런 얘기야. 공비 몇 번, 쟤네들이 흔히 나눠줬을 때 나눠주는 값이 서로 같다는 얘기는 등비수열인 건 분명한데, 알겠습니까? 네 개가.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저 상태에서 공비 사이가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얘하고 A, A하고 E의 간격과 C하고 D의 간격이 서로 같은 거야 이런 얘기야. 알겠어? 그럼 이제 무슨 소리야 얘기한다고 하면, 그러면 A하고 E, C하고 D 중에 다 나와 있는 것 같더니 C하고 D가 나와 있네. 그럼 얘하고 얘의 간격이 이만큼이라고 한다고 하면 C가 분자가 앞에 왔고 분모가 뒤에 왔잖아. 그럼 A하고 E도 똑같은 간격으로 유지가 돼야 돼 이런 얘기거든. 그러면 A가 분자니까 얘가 앞에 와야 돼. 이렇게. 오케이? 그지? 그 다음에 간격이 똑같이 2로 유지가 되니까 얘는 합격. 이런 겁니다. D하고 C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얘는 거꾸로 뭐야? 분모, 얘는 분자지 지금이지. 그러면 그거와 똑같이 되는 얘기야. 그러면 얘가 분자 쪽에 있으면 분자 쪽에 있는 게 먼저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먼저 나온다고, 먼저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려면 A가 어떻게 되는 거냐? 똑같은 간격을 가지려면 한 칸 건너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붙으셔야지 된다 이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 둘 다 가능한 거네 지금. 알겠습니까? 둘 다 가능한 거고, 간격 일정했고 순서도 같았고.
그리고 났더니 A가 B보다 크다 이렇게 했는데 5번이 조금 재미없는데, 그럼 B가 지금 A가 B보다 크다고 얘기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얘기하면 B 값이 그럼 크니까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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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뭐가 되면 간격이 깨져. 이게 성립 안 한다고. 알았어요? 예, 그래서 반드시 B가 올 자리는 맨 오른쪽이다. 알겠어요? 크려면. 오케이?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다 B 집어넣으면 어떻게 한다고? 간격이 깨져. 오케이? 그럼 어차피 그럼 B는 A보다 커야 되니까 올 수 있는 자리는 어디다? 여기밖에 없다. 두 개 다 공이 뭐? 다섯 번째가 되죠. 알겠습니까? 오케이? 그럼 무슨 얘기냐고 얘기하면 이게 어떻게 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다른 문제로 우리가 또 전환될 수 있으니까 잘 알아두라고. 알겠습니까? 오케이?